후보님의 연설을 좀 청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성수를 사랑하는 우리 순천 시민들과 함께 어, 집단지성을 한번 발휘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런 연습을 하지 않았지만 여러분을 믿고 하겠습니다. 제 목소리 다 들리시죠? 들리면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예, 여기저기 사방천지 다 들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해보겠습니다. 그 제가 먼저 운에 띄면 뒤에를 해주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믿고 오리! 예, 큰 소리로 부탁합니다. 이런 거 하려고 하는 겁니다. 다시 자, 오리! 병아리! 돼지! 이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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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칠 번 이성수!
이성수, 이성수, 국회의원 이성수.
예, 제가 여러분을 너무 믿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아쉬운 대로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성수 후보님을 힘차게 모시겠습니다. 이성수! 이성수! 기호 칠 번 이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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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의원 이성수!
반갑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국가대표 시장을 운영하고 계시는 존경하고 사랑하는 아래시장 어머님, 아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성수 보고 싶으셨습니까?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순천의 인물, 순천의 아들 이성수가 인사드립니다.
이성수! 이성수! 기호 칠 번 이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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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의원 이성수!
고맙습니다.
저번 씨비에스 토론 잘 보셨습니까? 인물이 누구든가요? 그렇습니다. 씨비에스 토론을 보고 나서 저를 만나는 순천 시민들께서 한결같이 이야기하셨습니다. 토론 보고 나니까 윤석열 검찰 독재를 야무지게 청산할 수 있는 사람은 이성수뿐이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들 공감하시죠? 그 토론 과정에서 우리 시민들께서 그러셨습니다. 모 후보는 다른 지역에 있다가 거기서 정치하기 어려워지니까 고향팔이에서 고향에 와서 이야기하더라. 자기가 개척한 곳도 야무지게 못할 사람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석열 앞에 서면 제대로 맞짱 뜰 수 있겠냐. 맞짱은커녕 오줌이나 지리지 않으면 다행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던데 공감하십니까? 그런 사람 정도로는 윤석열 앞에서는 고양이 쥐신세다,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공감하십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우리가 윤석열 검찰 독재를 끝내려고 하는 것은 윤석열이 펼치고 있는 부자 감세 정책을 바꿔서 서민 살리기 정책으로 전환시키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치하에서는 도저히 먹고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윤석열 검찰 독재를 끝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정도를 야무지게 정리하려면 박근혜 탄핵을 주도하고 박근혜 탄핵을 완성시켰던 이성수 정도가 나서야 된다. 이것이 순천 시민의 여론이시던데 맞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저 이성수가 자랑스러운 우리 순천 시민 여러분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되면 저는 삼백 명 중에 한 명인 그런 국회의원이 아닙니다. 제가 순천의 국회의원이 되면 진보당의 당대표가 되겠습니다. 진보당의 당대표가 되어서 야당의 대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야권을 총 단결시켜서 윤석열 탄핵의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그럴 때만이 윤석열 검찰 독재를 야무지게 청산하라고 순천 시민들께서 뽑아준 제대로 된 국회의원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성수가 걸어왔던 현수막 잘 보셨는가요? 지금 앞에 이성수 현수막 걸려 있습니다. 이십오 년 함께한 이성수, 평생을 함께할 이성수 이렇게 적어졌습니다. 이성수 현수막 보시면서 내 마음과 같이 속 시원하다 이런 생각 들으셨죠? 그것은 왜 그러냐? 이성수가 사랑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과 함께 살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는 삶이 같아야 생각이 같아지고 생각이 같아져야 저렇게 표현도 내 마음과 같이 쏙 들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걸었던 현수막 모두가 다 웃고 행복해 하셨는데 딱 하나 제가 건 현수막 보시고 울었던 현수막이 있습니다. 시장 상인들께서 제가 건 현수막 보시고 눈물을 흘렸던 현수막이 무슨 내용인지 아십니까? 제가 이제 햇수로 삼 년째 아래시장, 우시장, 역전시장에 장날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 인사드렸습니다. 그 인사드리는 과정에 제가 새롭게 깨달은 것은 새벽 두세 시부터 나오셔가지고 장을 펴고 있는 어머님들을 뵈면서 이렇게 새벽처럼 나오셔가지고 장을 펴, 펴지 않으면 과연 순천 시민들이 어떻게 장을 이용할 수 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들께서 새벽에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장을 펴시는 덕분에 순천 시민들이 풍요롭고 즐겁게 우리 아랫장, 우장, 역전시장을 볼 수 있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건 현수막이 뭐였냐? 시민을 위해서, 순천 시민을 위해서 새벽을 여시는 아랫시장, 우시장, 역전시장 상인 여러분 고맙습니다. 응원합니다. 이런 현수막을 걸었었습니다. 그 현수막을 보시고 많은 어머님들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오십 년 평생 장사하면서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우리 성수가 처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이성수는 이십오 년 동안 순천 시민과 함께 웃고 울며 희노애락을 함께하고 살아왔습니다. 앞으로도 평생 그렇게 해나갈 것입니다. 순천의 진짜 아들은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어머님 오뎅이랑 호떡 안 팔고 여기 와 계시네. 지금 이성수 지지 유세한다고 지지어 오셔가지고 지금 오뎅이랑 호떡도 안 팔고 지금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형님은 채소도 안 팔고 지금 여기 구경 오셨습니다. 우리 형님한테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이성수는 아래시장, 우시장, 역전시장의 어머님, 아버님들과 한 가족이 됐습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어머님 아버님들을 뵈면서 한 가지 매우 가슴 아팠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였냐? 선거 때만 되면 철새같이 간쓸게 빼줄 것처럼 온갖 아양을 떨다가 선거 끝나면 언제 봤냐는 듯이 입삭 지서분 이런 사람들 때문에 우리 순천 시민들께서 정치에 대해서, 정치인에 대해서 엄청난 불신과 배신감을 갖고 계셨습니다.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도 그런 구태 정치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원룸을 전전긍긍하면서 어떻게 순천 시민의 삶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끝나면 떠날 채비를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순천 시민의 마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선거 때가 되어서 두세 달 전에 내려와가지고 어떻게 순천을 알고 순천 시민의 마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이제 선거철만 되면 철새처럼 날아드는 구태 정치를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청소하자고 주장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이성수! 이성수! 기호 칠 번 이성수! 이성수! 이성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유세하고 있는데 손 많이 흔들어 주시죠? 우리 버스 운전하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손 흔들어 주시죠? 제가 이 년 동안 매달 한 달에 두 번씩 가곡동에 있는 순천교통, 동신교통 버스 차고지에서 새벽에 버스 출발하기 전에 인사드렸습니다. 버스 운전원들하고도 이성수는 형님 동생 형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손 많이 흔들어 주는 겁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시민의 삶을 알아야 됩니다. 택시 운전하신 분들도 손 많이 흔들어 주시죠? 제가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순천역에 가서 첫차 이용하시는 시민들께 인사드리고 순천역 택시 승강장에 계시는 택시 운전원 여러분들께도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택시 노동자들과도 한 가족이 됐습니다.
제가 버스 터미널에 가서도 버스 터미널 첫차 이용하시는 시민들께 인사드립니다. 오늘 또 그 고속버스를 운전하시는 고속버스 기사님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나는 민주당 권리당원이지만 이번에는 이성수 지지한다고 꼭 당선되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마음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 버스 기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순천에서 순천 단독 분구가 무산되고 또다시 해룡이 광양으로 떼지는 이 선거구를 보면서 민주당 혼나야 된다. 이천이십 년 바로 이 자리에서 순천 선거구에서 해룡을 떼가지고 광양에 붙였던 그 가장 최악의 선거구를 만들면서 민주당이 바로 이 자리에서 사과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다시는 그런 짓 하지 않겠다고 순천 시민들한테 약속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다시 순천 두 개의 단독 선거구가 아니라 또다시 해룡을 떼버리는 이런 가장 최악의 짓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회초리 단단히 들어야 된다고 순천 시민들께서 말씀하시던데 맞습니까, 여러분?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번에 순천에서 민주당 경선 과정에 민주당 공천이 보여주고 있는 이 모습은 순천 시민을 얼마나 무시했으면 이런 짓을 한다냐라고 순천 시민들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순천 시민의 자존심을 걸고 이번에 민주당 야무지게 회초리 드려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던데 맞습니까, 여러분? 누구를 선택해서 민주당에게 야무진 회초리를 드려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성수! 이성수! 기호 칠 번 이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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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의원 이성수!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래 시장에는 역전시장, 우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마는 시골에서 농촌에서 직접 농사 지으셔가지고 직접 키운 농산물 가지고 오신 어머님들이 많습니다. 제가 농촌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자리에서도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농민수당 두 배로 확실하게 올리겠습니다. 농민기본법 만들어서 농산물 가격 제대로 보장받고 농민도 국민 대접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 지금 민주당 후보는 자기가 지지율 일 등이라고 저번 씨비에스 토론에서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여러 명의, 다 아시다시피 여러 명의 후보들이 나왔을 때 지지율 꼴등을 기록했던 사람입니다. 또 다른 후보는 민주당 후보였을 때 지지율 일 등이라고 자랑했던 후보였습니다. 그런데 민주당 옷 벗으니까 지지율 반톡에 반톡 났습니다. 이 말은 무슨 이야기냐? 사랑하고 존경하는 순천시민 여러분, 준비도 능력도 안 되면서 민주당 옷만 입으면 된다고 하는 이 오만함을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용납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 간판은 윤석열 검찰 독재와 싸울 때 제대로 된 갑옷이 되어야 하고, 민주당의 간판은 민생을 살릴 때 제대로 일하는 작업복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것이 능력도 준비도 안 된 사람들이 민주당 간판을 들고 출세를 시켜주는 비단 치마쪼고리가 돼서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민주당도 망하고 순천 시민의 삶도 더욱 나락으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인물의 고장 순천에서 대한민국 정치 일 번지에서 윤석열 검찰 독재를 야무지게 끝낼 수 있는 사람, 지난 이십오 년 동안뿐만 아니라 평생을 순천 시민과 동고동락하면서 순천 시민을 위해서 본심의 힘을 기울여 일할 수 있는 진짜배기 순천일꾼, 순천의 자랑, 순천의 인물 이성수를 선택해 주시는 것이 이번 총선에서 위대한 순천 시민의 가장 위대한 선택이라고 주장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순천시민 여러분, 순천의 인물 이성수를 키워주십시오. 이성수가 순천의 국회의원이 되면 진보당의 당대표가 되겠습니다. 야권을 총단결시켜서 윤석열 검찰 독재를 반드시 끝내겠습니다. 존경하는 순천시민 여러분께서 자랑스러워하는 자랑스러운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순천 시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앞으로도 평생 순천 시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이번에 이성수를 국회의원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이성수는 죽도록 일하고 싶습니다. 이성수를 뽑아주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순천 시민 여러분, 기호 칠 번 이성수입니다. 가는 곳마다 격려와 응원해주시는 우리 순천 시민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 뜨거운 사랑과 격려에 힘입어서 기호 칠 번 이성수 반드시 당선되는 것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우리 시민을 하늘처럼 섬기는 정치로 보답하겠습니다. 순천 시민 여러분, 성원해주시고 기호 칠 번 이성수에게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그 따뜻한 마음 꼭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